59. 한눈. 세상을 구원하겠다는 소리가 헛소리다. 꿈꾸는 소리다. 세상을 구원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먼저 구원해야 한다. 세상을 안내하겠다는 소리가 헛소리다. 심봉사의 소리다. 세상을 안내하기 전에 자기 자신이 먼저 눈을 떠야 한다. 눈을 뜨려면 밖을 볼 것이 아니라 자기 내면을 먼저 보아야 한다. 남의 거동, 잡사에 관심을 끊고 오직 자기의 거동을 관찰하여야 한다. 밖으로 재생명리에 한눈 팔던 짓을 그만두고 오직 자기 자신을 보기 시작해야 한다. 자기의 몸동작을 관찰하고 자기 말소리를 듣고 자기의 생각을 감각해야 한다. 그래야 자기의 내면이 드러난다. 한 생각도 없는 텅 빈 내면, 잡념이 없는 깨끗한 내면, 싸움이 끝난 고요한 내면, 안팎이 환한 내면이 드러난다. 이것이 직관의 눈, 통찰의 눈, 상생의 눈, 한눈이 떠진 것이다. 갈라짐이 사라진 눈, 분열이 사라진 눈, 싸움이 사라진 눈, 경쟁이 사라진 눈, 미움이 사라진 눈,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눈, 처음으로 마주 대하는 눈, 신비로 바라보는 눈, 아름다움에 감동하는 눈. 이것이 우리 각자 자신인 내면, 고요, 한눈이다. 내가 사람 몸 받고 지구가 존재하고 우주가 존재하는 까닭이 무한하고 영원한 자기의 고요하고 밝은 내면 한눈을 뜨기 위함이다. 이 눈이 떠지면 의문이 사라지고 한 생각이 사라지고 찾음이 사라지고 추구가 사라지고 고요한 공간, 내면의 공간만이 항상한다. 그 내면의 한눈에 몸과 마음이 천지자연이 모양대로 색깔대로 신비하고 아름답다. 내면의 고요는 지식을 쌓아서 드러남이 아니다. 많은 스승을 만나서 복원됨이 아니다. 수많은 경전을 보아서 이루어짐이 아니다. 오직 자기의 몸과 마음을 대상으로 삼아 항상 보고 또 볼 때 모든 생각, 에고, 잡념, 스트레스가 사라져 무심의 거울이 두둥실 뜨고 보는 자, 보이는 자 주객이 없이 공간의 거울만이 항상하게 된다. 진실만이 존재한다. 돌아가지 말고 내면으로 곧장 보아야 한다. 보고 있는 나 자신을 보면 보는 자가 사라진 무한한 침묵의 거울, 한눈이 존재한다. 바로 나다.